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통영 마지막 영상이에요. 지금은 숙소로 이동 중이에요. 여긴 통영에서 해간도라고 통영이랑 거제도 사이에 있는 작은 섬이에요. 이렇게 작은 다리를 건너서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 있는 펜션들은 다들 바다 앞에 바로 있어서 확 트인 시야랑 바다 전망이 특징인데 통영에 올 때 몇 번 들어와 본 곳이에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펜션이 예전에 몇 번 이용했던 해간도 펜션인데 이번엔 여기를 지나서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있는 언덕 위에 아라 펜션으로 예약했어요. 가격도 평일 오만 원 이하라 통영에서도 아주 저렴한 편에 속했어요. 두 명이면 게스트하우스보다 오히려 괜찮은 대안일 수도 있어요. 대신 차가 없으면 여긴 교통이 조금 불편해요. 바다 쪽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전체가 바다 방향이라 전망이 모두 좋아요. 주변으로 가볍게 산책하기에도 좋고 차도 거의 안 다니니까 운동으로 다리 건너서 해간도 한 바퀴를 도시는 분들도 꽤 보이더라고요. 예약한 펜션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거실 겸 주방이랑 침실 별도 구조로 꽤 넓었어요. 사실 너무 싸서 기대는 안 했는데 발코니에 별도 테이블도 있고 날씨만 좋았으면 발코니에서 소주 한잔 하는 건데 추워서 못 그런 게 조금 아쉬웠어요. 뷰는 당연히 좋았고요. 어쨌든 첫날은 그냥 일찍 쉬고 둘째 날 아점을 먹으러 중국집에 왔습니다. 여긴 바로 앞에 있는 구 거제대교를 건너서 오른쪽으로 살짝만 오면 있는 중국집 청화관이에요. 여긴 거제도긴 한데 저희 숙소에선 삼 분이고 심지어 숙소에서 배달도 가능했어요. 가게엔 오랜만에 보는 좌식 테이블도 보이고요. 메뉴판이에요. 가격은 전반적으로 평범한데 요 특미라는 게 궁금해서 방문한 거라 오삼국밥이랑 찬이짜이밥을 주문했습니다. 일찍 방문해서 손님이 저희뿐이라 그런지 음식은 금방 나왔어요. 나갈 쯤엔 손님이 꽤 계시더라고요. 이게 찬이짜이밥과 오삼국밥이에요. 생긴 건 짜장밥과 짬뽕밥이랑 비슷해요. 여기 방문한 이유가 이 오삼국밥이 궁금해서였는데 내용물부터 보여드릴게요. 홍합, 새우, 삼겹살, 오징어가 골고루 들어있긴 한데 푸짐하게 들어있지는 않아요. 그냥 적당히 들어있는 정도예요. 국물이 꽤나 묵직해 보이는데 한 입 먹어보니까 배추랑 양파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 채소에서 느껴지는 시원함도 잘 느껴지고 살짝 묵직한 짬뽕 맛이에요.
오삼국밥이라는 이름 때문에 뭔가 특별할 줄 알았는데 특별까지는 아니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고기 짬뽕이랑은 다르게 삼겹살이 들어가서 삼겹살 지방에 있는 그 특유의 고소함이 좀 느껴져요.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약간은 돼지국밥의 느낌이 살짝 있긴 했어요. 보통 고기가 들어있는 짬뽕들은 요즘 많이들 쓰는 그 짬뽕 다시를 안 써도 국물에 어느 정도 힘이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국물의 칼칼함이나 간은 적당히 딱 좋았어요. 밥을 말았을 때도 잘 어울리고. 같이 간 일행이 시킨 찬이 짜이밥도 한 입 먹어봤는데 이건 그냥 짜장밥이에요. 볶음밥 위에 짜장 소스도 아니고 내용물이 잘게 다져진 유니짜장이 하얀 밥 위에 올라간 짜장밥. 이건 솔직히 따로 뭐 코멘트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다들 아는 맛이고 아주 평범했어요. 우선 오늘 경험해본 청화관의 오삼국밥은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집 근처였다면 가끔 시켜 먹었을지도 모르겠다, 요런 느낌이에요. 한번 오고 가는 길이면 들러보셔도 한 끼는 무난히 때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밥이 따로 나오니까 양이 좀 많은 편이라서 살짝 과식한 느낌도 들어요. 국밥이라고 하면 이게 따로 국밥인 거죠. 원래 오늘은 케이블카도 타고 루지도 타보려고 했는데 일행이 그거보단 배낚시가 하고 싶다고 해서 어제 저녁에 급하게 배를 예약해서 밥을 먹고 바로 배를 탈 예정이에요. 지금은 식사가 끝나고 바로 오후 한 시에 출조하는 낚싯배를 타고 출조하는 모습이에요. 낚시 영상은 낚시 내내 같이 간 일행 미끼만 끼우냐고 하나도 못 찍었는데 겨울이라 물고기 얼굴이나 보자 하고 나갔는데 다행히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저는 네 시간 동안 미끼만 끼우는 거의 뭐 어업 체험이었는데 같이 간 일행은 정말 재밌었다고 하니까 가족이나 연인끼리 오시는 분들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가 출조하는 것도 하필 바로 숙소 위쪽이라 이것 때문에 숙소도 하루 더 연장했어요. 처음엔 얼마 못 잡을 줄 알고 고기들을 잡는 대로 놔줬는데 나중에 계속 나오길래 아 이거 어망에 넣어놔야 되겠다 하고 그때부터 잡은 게 한 삼십 마리 정도 되더라고요. 고기도 종류별로 볼락, 쥐치, 쌍동가리, 보리멸, 망상어 또 뭐가 있었는데 어쨌든 뭐 그 정도 되고 진짜 손맛은 실컷 보는 생활 낚시 했던 것 같아요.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는 것 중에 망상어는 도로 놔줬어요. 이제 낚시도 끝났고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좀 지치기도 하고 숙소 근처는 식당이 없기도 해서 조금 떨어진 곳에 족발을 사러 왔어요. 여긴 죽촌마을회관 일 층에 있는 매일 족발이라는 곳이에요. 미리 이십 분 전에 전화 예약하고 방문했어요. 이쪽에선 평이 꽤 좋아서 둘째 날의 저녁을 이 족발에 소주로 마무리할 생각이에요. 이건 메뉴판이고요. 화면에는 없는데 주방이 굉장히 청결했어요. 저는 주문한 족발 중짜리를 바로 챙겨서 숙소로 돌아왔어요.
족발 하나 사왔는데 한 보따리 묵직하게 챙겨왔어요. 들은 게 많으니까 꺼내서 랩 벗겨서 먹을 준비하는데도 오래 걸리더라고요. 보통 배달 겸하는 족발집들이 여러 사이드 메뉴들 구성이 집집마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오뎅국이랑 김밥 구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꽤 마음에 들었어요. 음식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쌈채소, 양파절임, 각종 소스와 무쌈, 보쌈 무김치, 족발, 오뎅탕, 그리고 김밥, 마지막 막국수까지. 먼저 김밥부터 먹어볼게요. 속이 꽉 차있는 두꺼운 김밥인데 매장에서 별도 판매할 정도로 제대로 된 김밥이었어요. 두께감도 상당하고 미리 만들어서 식어 있는 게 아니고 바로 만든 따뜻한 맛있는 김밥이에요. 그리고 메인 족발은 한방향이 막 느껴지진 않고 그렇다고 고기 누린내 같은 잡내도 없고요. 적당히 온기가 느껴지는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족발이에요. 가끔 족발에 지방 부분이 뭉개지거나 냄새나는 조금 질 낮은 족발을 쓰는 곳도 있는데 껍질 부위까지 고소한 맛이 느껴지는 괜찮은 족발이에요. 같이 곁들여 먹을 것도 다양하게 있으니까 먹는 내내 물리지 않고 맛있게 먹었어요. 막국수도 잘 비벼서 먹어봤는데 평소엔 먹어보지 못한 향과 맛 같은 게 있었는데 전혀 느껴본 적이 없어서 이게 식초 때문인지 과일 때문인지는 몰라도 조금 색다르기도 했고 맛도 괜찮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오뎅탕은 그냥 구색용이라고 생각해서 기대 안 했는데 오뎅 국물 맛이 신기하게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후추만 조금 넣었으면 진짜 너무 좋았을 것 같았는데 하는 생각도 들고 그냥 이대로도 아주 깔끔하고 맛있는 오뎅탕이었어요. 음식들이 양이 많아서 남기는 음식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저렇게 먹다 보니까 두 명이서 이걸 다 먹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조합으로 먹으면 맛없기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원래 오늘 밤은 푹 쉬고 내일 아침 통영에서 마지막 아침 식사를 한 다음에 그것까지 세 편으로 영상을 만들 계획이었는데 내일 오후에 할 일이 갑자기 생기는 바람에 아침 일찍 인천으로 출발해야 돼서 영상은 이렇게 두 편으로 마무리해요. 사람마다 여행 가는 목적이 다르겠지만 여행 가서 바쁘게 무언가를 해도 한 것들이 기억에 남을 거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느긋하게 쉬어도 그대로 좋을 거고요. 요즘은 시간적 여유가 이전만큼 없어서 자주 못 돌아다니긴 했는데 오랜만에 꽤나 여러모로 에너지가 충전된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통영에서 이박 삼일 잘 먹고 잘 쉬고 왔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